안녕하십니까. 이번은 영어왕초 제6회 영어 재담, joke죠. 영어 재담과 영어 보카 as, as, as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같이 직접 읽어보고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joke, 영어 재담이죠. 1번부터서 5번으로 하나의 재담을 분류해 놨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그 단어를 한번 보죠. 이거 wake는 깨다, 일어나다, 그런 그 단어인데, wake, woke, woken, 발음이 woken입니다. Wake, woke, woken. 여기에 woke up이 있죠. Woke up. 그 다음에 scalpel, scalpel은 여기에 scalpel이 나와 있습니다. Scalpel, scalpel은 수술용 메스, 즉 수술용 칼이죠. Scalpel, 수술용 칼. 그리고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개복하다는 말을 쓰죠. 개복. 배를 째는 거죠. 개복. 그걸 개복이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stick, stuck, stuck 있는데, 여기가 stuck, stuck his head에서 원형은 stick, 찌르다, stick, stuck, stuck 이렇게 변해갔습니다. 먼저 단어를 알아보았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이야기는 아주 간단하지만은 이것을 영어로 여러분이 표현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1번. An old man, 한 노인이 woke up, 깨어났지요. In the recovery room, 회복실에서 깨어났습니다. After an operation, 수술을 받은 후에, and said, 그리고 말을 thank God, 감사합니다, 신이여, that's over, 잘 끝났습니다. 라고 말을 했지요. 자, 2번. You are lucky, 당신은 참 행운아입니다. 라고 해서 said the guy in the next bed. 그 병원에 하면 침대가 있죠. 병상, 옆 병상에 있는 한 사람의 말하기를 You are lucky, 당신은 행운아입니다. 라고 말했지요. They left a scalpel. Scalpel은 아까도 말했지만은 수술용 칼을 they 남겨놨습니다. 이때 they는 의사들을 말하겠죠. 막연한 의사들. They left a scalpel. 그 수술용 칼 한 개를 inside me, 내 뱃속에 넣어는 남겨놨어요. And 그리고 그래서 had to cut me open again. 다시 내가 개복을 해야만 했습니다.
라고 말했죠. 이 말을 들은 그 노인은 How terrible, said the old man. 정말로 끔찍하네요. 라고 해서 그 노인은 이야기를 했죠. 자, 3번. They had to open me up again too. 여기 they는 그 의사를 말하는 것이겠죠. 역시 저 배도 다시 개복을 했어야만 했어요. 하고서 said the guy on the other side. 이번에 그 반대 방향이죠. 맞은편이죠. 맞은편에 있는 그 환자가 말하는 것이었죠. To find their sponge. 그들의 그 스펀지를 찾으려고 내 배를 다시 개복해야만 됐어요. 이렇게 말했죠. 네 번째, That's dreadful. 참 끔찍하네요. 참 무섭네요. 라고서 said the old man, 그 노인은 말을 했습니다. Just then, 바로 그때 the surgeon, 의사, 어떤 의사냐면 who had operated on the old man, 그 늙은 노인을 수술했던 그 의사가 나타났죠. 나타나서 말하기를 stuck his head, 그의 머리를 치면서 어디다가 쿵쿵 치냐 하면 round the 문이죠. 아마 문을 잡고 문에다가 자기 머리를 치며 and asked, 물어보기를 Has anybody seen my hat? 그 어느 누가 내 모자 보지 않았어요? 이렇게 말을 했죠. 그러니까 이 말을 든 그 노인은 the old man fainted. 아주 기절했답니다. 왜 기절했겠어요? 자기를 수술한 의사가 모자를 찾고 있지요. 그러니까 모자 혹시 자기 뱃속에 들어가 있지 않나 이제 이렇게 걱정을 한 거죠. 자, 내용은 다 아시겠죠? 내용은 간단하지만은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면 더욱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1번부터 5번까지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번. An old man woke up in the recovery room after an operation and he said, "Thank God that's over." 2번. You are lucky, said the guy in the next bed. They left a scalpel inside me and had to cut me open again. How terrible, said the old man. 3번. They had to open me up again too, said the guy on the other side, to find their sponge. 네 번째, That's dreadful, said the old man. Just then the surgeon who had operated on the old man stuck his head round the door and asked, "Has anybody seen my hat?" The old man fainted. 자, 여러분 1번부터 5번까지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가능하면 이 joke를 암기해가지고 영어로 여러분 친구나 또는 그 어떤 장소에서 영어로 말해봤으면 좋겠습니다. 1번은 시작.
자, 2번 시작. 자, 3번 시작. 자, 4번 시작. 자, 5번 시작. 자, 잘 읽어보셨습니다. 하나 부탁이 있다면은 1번부터 5번까지 영어로 이야기 흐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겠죠. 연상을 하면서 이걸 암기해가지고 영어 회화하는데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as, as가 이 8번의 as는 여기에 나와 있는 as가 woman as you are, 비록 너는 여자이지만은 you are brave, 너는 용감하다. brave는 용감하다. 그런 용감한 그런 형용사죠. 따라서 이때 as는 양보의 부사절을 이끌고 있죠. 그러니까 woman as you are, you are brave. 이때 이 as가 여기 밑에 박스 밑에 7개 문장이 있습니다. 7개의 영어 중에 박스 안에 쓰인 그 as처럼 쓰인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 이렇게 하나의 시험 문제라 보면 되겠죠. 자, 1번. He was treated. 그는 대접을 받았다. As a stranger. 이방인으로서. Not as a friend. 친구로서가 아니라 이방인으로서 대접을 받았다. 그러니까 as 다음에 명사 나와서 뭐뭐로서, 어떤 어떤 자격으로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 as와는 의미가 다르죠. 그 다음에 2번. Don't make friends. 친구를 사귀지 말라. 이때 friends에서 복수로 써야 돼. 반드시 복수로 써야 돼요. 왜냐하면 상호 복수라고 그러죠. 친구를 사귀려면 너도 있고 나도 있어야 친구가 되니까 항상 make friends 복수를 써야 되는데 막상 시험 문제는 friend 단수로 써놓고 어디가 틀렸냐 이렇게 나오거든요. Don't make friends with 누구누구와 친구를 사귀지 말라.
Such students, 그런 학생들이죠. 어떤 그런 학생들이냐면 as가 as harmful to you, 너에게 해로울 수 있는 그런 학생들과는 친구를 사귀지 마라. 그래서 여기에서는 뭘 연결하냐면 such와 as가 연결된 관계 대명사죠. As를 관계 대명사라고 그러죠. 앞에가 such가 있으니까 such as로 연결된 관계 대명사죠. As are harmful to you. 이 are를 쓴 것은 student 선행사가 복수지요. Student 복수니까 동사도 복수를 써야 되죠. As are harmful to you. 너에게 해를 끼치는 such students, 그런 친구들과는 don't make friends, 친구를 사귀지 마라. 그 다음 3번. 3번 합시다. Rich as she is. 비록 그 여자는 부자이지만 she is not happy. 행복하지 않다. 이때 as가 주어진 문장, 여기 주어진 문장 as와 똑같은 의미죠. 양보의 부사절을 유도하고 있는 접속사죠. 이때 as는. Rich as she is. 비록 그 여자는 부자이지만 이것을 as를 though로 though, although she is rich 그런 뜻이요. Though 또는 although she is rich, 비록 그 여자는 부자이지만은 she is not happy, 행복하지 않다. 그러니까 답은 여기 answer가 3번으로 나와 있죠. 자, 4번. As you are tired. 너는 피곤하기 때문에 이때 as는 because 같은 뜻이에요. As you are tired. 너는 피곤하기 때문에 you had better go to bed. Had better 뭐 하는 게 좋다. Go to bed. 침상에 드는 게 좋다. 잠자리에 드는 게 좋다. had better 항상 그 형태가 과거 형태로 써서 had better do 동사 원형인 그러면 뭐 뭐 하는 편이 좋다. You had better go. 너는 가는 편이 좋다. You had better not go. 너는 가지 않는 게 좋다. 자, 그 다음에 5번 볼까요? As man lives, so he dies. 이거 he는 man을 받고 있죠. As man lives, 사람이 사는 것과 같이 so he dies, 죽기도 하는 것이다. 즉, 삶이 있음에 죽음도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하나의 격언처럼 암기해 주는 것도 좋겠죠. As a man lives, so he dies. 삶이 있듯이 죽음도 있는 것입니다. 아주 좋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6번. He became wiser. Wise의 비교급이죠. ER을 붙였죠. He became wiser. 그는 점점 더 현명하게 되었다. As he grew older. 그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As는 비례 접속사라고 그러죠. As he grew older. 그가 점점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he became wiser. 그는 점점 더 현명해졌다.
자, 그 다음에 7번 마지막 문제죠. As always, 이건 하나의 숙어예요. As always, 항상 그러는 것처럼 she said little, 그는 말이 적었다. 말을 많이 하는 건 좋지 않죠. 어떤 해외에 나가서 적당하게 말을 해야지 말을 많이 하면은 말한 만큼 값이가 줄어지는 경우도 있지요. As always, he said little. 항상 그러는 것처럼 she said little. 그는 말이 별로 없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8번의 as는 양보를 표시한다. Woman as you are. 이 말은 though also you are a woman이죠. As 대신에 though를 바꾸면 though나 although를 바꾸면 though you are a woman. though나 although를 쓰면은 이 woman 앞에 관사 a를 붙여줘야 돼요. 그러나 as를 쓰게 되면은 관사를 붙이지 않죠. 그러니까 woman as you are. 비록 너는 여성이지만은 you are brave. 너는 용감하다. 이때 as와 같은 것은 여기 answer에서 말한 것처럼 3번이죠. Rich as she is. 비록 그 여자는 부자이지만은 she is not happy. 그는 결코 행복하지 않다. 행복은 꼭 돈에만 있는 거 아니죠. 건강도 해야 되고 열심히 영어도 공부해서 영어로 그 회화도 할 수 있고 이런 데에서 사람이 그 자아 실현을 하게 되는 것이고 자아 실현을 통해서 인생을 만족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Woman as you are, you are brave. 1번. He was treated as a stranger, not as a friend. 2번. Don't make friends with such students as are harmful to you. 3번. Rich as she is, she is not happy. 4번. As you are tired, you had better go to bed. 4번. As a man lives, so he dies. 6번. He became wiser as he grew older. 7번. As always, he said little. 자, 이제 여러분이 해야 될 차례죠. 큰 소리로 읽어서 자기 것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1번 시작. 자, 2번 시작. 3번 시작. 4번 시작. 5번 시작.
6번 시작. He became wiser as he grew older. 7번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여러 번 읽어서 여러 번의 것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매해 때마다 이거 보이는 것처럼 두 마디의 회화를 배우고 있습니다. 영어 회화는 일주일 속에 되는 거 아닙니다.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하게 되면은 어느 순간은 자기도 모르게 영어를 말할 수 있고 영어를 들을 수 있게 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한마디 영어 6회짜니까 벌써 2, 60에 12마디의 말을 배웠습니다. 1번 관리비는 한 달에 얼마인가요? How much is maintenance a month? 관리비는 한 달에 얼마인가요? How much is maintenance a month? How much is maintenance a month? A month는 한 달에, 한 달마다 그런 뜻이지요. 그 다음에 2번 경영을 배우고 있어요. I am studying business management. I am studying business management. 나는 경영을 배우고 있어요. 이런 뜻이죠. 자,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1번 시작. 자, 2번 시작. 안녕하세요. 우측 하단 구독을 클릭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w much is maintenance a month? How much is maintenance a month? How much is maintenance a month?
I'm studying business management. I'm studying business management. I'm studying business management.